왔다! 아, 빠졌다, 씨. 오씨, 아. 아, 빠졌다. 난 입질이었는데 빠져버렸습니다. 이게 광어인지 통발인지 모르겠네요. 아, 몰인가? 뭐지, 입질 엄청났는데. 바닥이었는데. 밑걸림인가요? 광어? 회수하고 다시 던져요. 어, 씨. 아. 예. 아, 씨, 뭐지? 아, 씨.
다시 한번. 이렇게. 그러니까요, 뭐 모르겠어요. 첫 번째는 고기였는데 이번에는 밑걸림 같아요. 왔다! 아, 빨다, 씨. 아, 와, 컸는데. 광어 같아, 이거요. 광어 있어요. 이번엔 고기 맞는데. 아, 고기 있습니다. 멀리 캐싱해 오십시오. 광어 아니면 양태인데요. 아, 와, 이게 빠져버리네. 펌핑하다가. 다, 다, 같은 자리 던지면 입질해 줄 것 같아요. 와, 입질 세 번. 왔다! 와, 씨. 황어인가?
황어 같아, 황어요. 광어다. 상층에서 물었다. 와, 광어가 중층에서 물었어요. 애광요, 애광. 네, 여러분, 애광어네요. 야, 세 번 입질 받았는데 그거는 정말 바닥에서 입질 받아가지고 펌핑했을 때 안 올라와가지고 빠졌는데, 아, 이거는 중, 거의 중상층에서 물었습니다. 와, 활성도 좋네요. 돌려보내주겠습니다. 가라. 자, 잘 갑니다. 왔습니다. 아싸, 왔다. 광어 아니면 양태인데요. 오, 힘쓴다. 아이고, 쿠팡. 뭐지, 성대인가? 오, 씨, 턴다. 아, 숨 맞췄습니다. 침착하게. 텐션 유지. 어, 어, 광어인가? 어, 어, 뭐야, 뭐야, 방어, 방어. 우와, 우와, 씨, 방어. 알방어. 우와, 우와, 씨, 방어. 확실히 방어가 손맛이 다르네. 아, 아, 들어갔다. 오, 알방어.
아, 손맛 좋습니다. 축제네. 와, 후. 네, 여러분 방생해 주겠습니다. 가라, 조심해서 가라. 오호, 사랑합니다. 아, 손맛 좋네요. 운이 좋습니다. 에휴. 여러분, 요즘 광어 낚시하다 보면은 광어 액션에 바닥을 톡톡 찍고 오는데 알방어가 낱마리씩 종종 물어주더라고요. 신기합니다. 이게 빨리 감는 게 아니고 광어 액션이나 아니면 jerking 주고 폴링 할 때 잘 무는 것 같습니다. 신기하네요. 낱마리 더 있나 보겠습니다. 어, 뭐지? 어, 입질. 아, 입질이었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알방어인가? 또 바닥에서, 바닥에서 물었는데 알방어 같습니다. 어, 하도 입질이 없어가지고 카메라 끄고 캐스팅 했는데 바닥에서 물어줬네요. 아, 알방어 같습니다. 맞춰야 되는데 우리 또 못 맞춘 거 아닌가? 아, 아니네. 애광어입니다. 아이고, 애광어 귀엽네. 아, 있었습니다. 애광어입니다. 아휴. 와, 텅하니 때려주고 입질 시원하고 좋네. 일단 안전하게 뜰채로. 아, 으씨, 야야야, 어이, 뜰채, 야, 야, 뜰채. 아, 뭐, 뜰채, 뜰채 들어갔다. 아, 아. 와, 결국 한 마리 나오네 또. 오. 아, 아. 와, 사이즈가 삼십사 정도 되는데 그래서 손맛 엄청 좋습니다. 방생해줬습니다. 고맙다, 손맛. 가라.
저녁 피딩이 됐나? 다시 한번 노려봅시다. 저녁 피딩. 왔다, 왔다. 이거 크다, 크다. 크다. 우와, 뭐 튀네, 크다. 우와, 뭐지? 우와. 아, 잡아냈는데. 으, 크다. 크다. 우와. 아, 텐션 유지. 우와. 우와, 양태. 큽니다. 침착하게, 침착하게. 담자.
아, 아, 으흐, 양태 사이즈 좋습니다. 와, 역시 확실히 광어보다 손맛은 양태가 짱입니다. 아, 으아, 어, 저녁 피딩에 한 마리 나와주네요. 아, 따고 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손맛 좋습니다. 우와, 우와. 아. 여러분, 오늘 운이 좋아가지고 성대, 광어, 양태 손맛 다 봤습니다. 이게 없을 것 같은데 이게 나오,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한 자리에서 한 시간 이상 적어도 끈질기게 캐스팅하면은 한 번은 입질이 와주네요. 최근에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원래 루어 낚시가 그렇긴 한데 던져보시고 입질이 없다고 이동하지 마시고 한 적어도 한 시간 이상은 캐스팅 하시면은 손맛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시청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낚시하시기 바랍니다.